자, 하겠습니다. 자, ready, go!
네, 네, 감사합니다. 이숙 씨의 민감한 여자. 아유, 진짜 민감하네요.
네.
옆에 씨가 더 민감해요.
사람들이 저한테 아니 이숙 씨 어디가 그렇게 민감해서 민감한 여자를 부르세요?
네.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
글쎄 뭐.
저는 마음과 정신과 모든 육체가 민감합니다. 그래서 민감한 여자.
그래요. 고맙습니다. 자, 이숙 씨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세상에 이런 일이? 생각도 못한 이상한 마트가 나타났다? 물건을 샀는데 캐시백처럼 돈을 주고 물건들이 싸고 많아 지인에게 추천해줬더니 성과금이라고 돈을 주고 요즘 같은 세상에 피곤하지 않게 온라인으로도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다고 하니 이상한 마트가 아닐 수가. 무료로 회원 가입하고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이팝나무 쇼핑몰로 지금 당장 놀러가자. 소상공인이나 사업장을 운영하는 회원들에겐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 물건도 판매 등록해준다고 하니 구매자 판매자 할 것 없이 너도나도 가입해보자고.
오늘은 물건을 사지 않아도 무료 가입만 해두면 매일매일 돈이 나오는 이팝나무 쇼핑몰 회원 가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회원 가입을 위해서는 몇 가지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팝나무 쇼핑몰에 회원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쇼핑몰에 접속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약관 동의 후 회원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팝나무 쇼핑몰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홈페이지 접속 방법은 인터넷 PC의 경우 메뉴 상단 주소창에 이팝나무샵을 입력하신 후에 엔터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폰 모바일인 경우에도 메뉴 상단 주소창에 이팝나무샵을 입력하신 후 이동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단 메뉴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이동 화면에서 중앙에 있는 검정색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은 약관동의 전체 체크 후에 다음 단계 검정색 버튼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회원정보 입력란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회원정보 입력란에서 빨간색 체크 표시는 모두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디는 영문과 숫자 조합으로 6자 이상이어야 합니다. 아이디는 추천인으로 사용하야 합으로 쉽고 외우기 편한 것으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비밀번호는 영문과 특수문자, 숫자 조합 2개 이상으로 10, 20자 내외로 설정해야 합니다. 이름은 실명을 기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예치금을 수령할 때 확인이 필요합니다. 주소 입력은 주소 찾기 버튼을 클릭하신 후 동이름과 번지를 입력하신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에 검색된 주소를 클릭하시고 다시 입력창으로 돌아와서 동호수를 추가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입력을 다 완료했다면 맨 밑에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후 로그인 상태에서 상단 메뉴에 있는 My Page를 클릭해줍니다. My Page에서는 예치금 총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치금은 언제든지 출금할 수 있는 돈입니다.